안녕하세요. 세바시 스피치 구기 수료생 엄마 자존감 코치 유경란입니다. 여러분, 부모가 되는 일 진짜 너무 어렵죠. 특히 아이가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는 더 힘드실 거예요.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? 내가 이렇게까지 희생하는데 왜 우리 아이는 나를 몰라주고 또 내가 원하는 대로 변하지 않을까? 저도 그랬어요. 저는 이제 초, 중, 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요. 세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를 위해서 나를 희생해야 좋은 엄마라고 믿었습니다. 하지만 어느 순간 저 자신은 없고 저를 잃어버리고 있었더라고요. 사 년 전 저는 삼남매 워킹맘으로 늘 불평과 불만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어요. 아침이면 왜 이렇게 엄마 말 안 듣니? 라며 아이들에게 짜증을 냈고요. 저녁이면 남편과 사소한 걸로 다투곤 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거울에 비친 제 얼굴을 봤어요. 미간에 주름이 쫙 패여서 줄이 가 있더라고요. 빨갛게. <laughs> 그리고 제 표정이 너무 불행해 보였어요. 아, 이제 이 찡그린 얼굴이 내 얼굴이 되어버렸구나. 그 순간 깨달았어요. 이대로는 더 이상 안 되겠다. 나는 아이들을 위해서 희생한다고 생각했는데 왜 우리 가족은 더 불행해지고 있는 것 같지? 그 질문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결국 저는 제 삶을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. 혹시 여러분은 하루 동안 본인의 이름이 몇 번이나 불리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? 통계에 따르면 하루 평균 다섯 번 정도라고 하는데 저는 그것보다도 적었어요. 심지어 불리지 않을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. 하루 종일 엄마, 여보라고만 불리고 정작 제 이름 유경란은 아무도 부르지 않았습니다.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마흔 살 이후에도 지금처럼 살고 있다면 너무 끔찍하겠구나. 이제 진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봐야겠다. 처음에는 뭐부터 해야 될지 너무 막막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작은 실천부터 했습니다. 매일 새벽 한 시간씩 조용히 앉아 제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리고 제 자신에게 말을 걸었어요. 경란아, 잘하고 있어. 넌 어떤 사람인지, 뭘 좋아하는지 찾아보자. 그렇게 저는 나를 찾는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
저는 인스타그램에 제 이야기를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. 새벽 기상 모임도 해보고 공구도 해보고 쇼호스트도 도전해봤어요. 물론 실패도 많았죠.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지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은 간절함 때문에 저는 그 실패에도 다시 일어날 수가 있었어요. 도전하는 동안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점점 더 선명해지더라고요. 그렇게 저는 십팔 년 동안 다니던 회사를 퇴사하고 제가 정말로 행복해지는 인생 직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새로운 일을 선택한 이유와 그 여정을 담은 제 마음속 진심을 꾹꾹 담은 글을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. 놀랍게도 그 글이 사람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어요. 하루에 수백 명씩 팔로워가 늘기 시작했고 이 년도 채 되지 않아서 저는 칠만 팔천 명의 팔로워를 보유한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. 기적 같은 일이죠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평범한 회사원이었던 저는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엄마들의 자존감 코치, 그리고 코치를 양성하는 강사, 그리고 법인 대표가 될 수 있었습니다. 그렇게 제가 변하기 시작하자 놀랍게도 가족들에게도 변화가 생겼어요. 둘째 아이는 늘 자신이 찐따라고 하면서 운이 없다고 자신을 비관하던 아이였거든요. 그런데 어느 날 저와 남편이 다정하게 대화하는 모습을 보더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물끄러미 저희를 쳐다보더니 엄마, 나는 참 운이 좋은 것 같아. 그 말을 하는데 저랑 남편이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둘이 너무 놀라서 아이를 이렇게 쳐다보면서 눈이 휘둥그레져서 왜? 이렇게 얘기했더니 아이가 다른 친구들은 부모님이 맨날 싸운대. 그리고 이혼하는 부모님들도 많다던데 우리 엄마 아빠는 사이가 참 좋잖아. 난 그것만으로도 내가 정말 행운아인 것 같아. 그 말을 듣는 순간 깨달았어요. 부모가 먼저 빛나야 아이도 그 빛을 받고 자연스럽게 성장하는구나. 어느 날 한 엄마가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이런 말을 전해주셨어요. 선생님 글을 보고 저도 저 자신을 먼저 돌아보기 시작했어요. 그랬더니 화가 정말 놀랍게 많이 줄어들었어요. 그리고 자연스럽게 아이와의 관계도 너무 좋아졌어요. 그때 확신했어요. 빛나는 엄마 아래 빛나는 아이가 자란다. 부모가 희생만 한다고 아이가 잘 자라지 않아요. 부모가 자신을 사랑하고 먼저 빛나야 그 빛 속에서 자연스럽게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정말 꼭 한 가지 제가 모든 엄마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요. 희생하는 부모가 아닌 빛나는 부모가 되어주세요.
미국의 심리학자 칼 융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부모가 스스로 해결하지 못한 문제는 자녀에게 고스란히 전해진다. 부모가 스스로를 미워하고 희생만 하며 살아간다면 아이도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지 못합니다. 반대로 부모가 자신을 사랑하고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아이는 그 안에서 자신만의 빛을 찾아갑니다. 여러분은 어떤 부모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? 맨날 바쁜 아빠, 잔소리하는 엄마로 기억될 건가요? 아니면 나를 사랑하는 법을 알려준 부모로 기억되고 싶으신가요? 오늘부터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괜찮아. 이제 진짜 나를 찾아가 보자. 내가 진짜 원하는 길을 가도 돼. 여러분이 빛나기 시작할 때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그 빛 속에서 행복하게 자라날 거예요. 빛나는 엄마 아래 빛나는 아이가 자랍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